오늘 말씀은 집으로 가자 두 번째 말씀입니다. 집으로 가자. 우리의 삶은 결국 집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매일 우리는 집으로 들어가죠. 매주 또 우리 정기 예배 시간에 틈틈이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일생은 어, 결국은 우리 마지막 우리 일생을 다 간 후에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우리가 갑니다. 즉 오늘도 하나님 집으로 한 발짝 우리가 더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언약의 사람인 우리들이 음, 집으로, 어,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매일매일 옮겨져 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집으로, 자기 아버지 집으로 지금 돌아가는 그런 여정에 있습니다. 갈 때 그의 아내들도 함께 가자라고 하는 야곱의 제안에 그의 아내들도 함께 따라갑니다. 그들은 언약의 사람, 약속의 땅으로 향하고 있는 사람과 함께 가고 있는 것이죠. 야곱의 아내들과 그의 자녀들이 그렇습니다. 그들은 자기 아버지 라반의 집에서 음, 더 이상 받을 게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이렇게 합니다. 자신들은 어, 아버지 자기 라반에게서 외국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그래요. 우리는 이 땅에서 음, 더 이상 우리는 받을 만한 상속이 있지 않습니다. 또 상속 받는다고 한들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찰나적인 것이죠. 다 세상에서 불타 없어질 것이죠. 우리의 유산, 우리가 받을 상속받을 유산은 하나님 아버지 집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 우리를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여기는 죠. 우리들도 이 사실을 알고 이 세상에 우리가 더 이상 우리가 치심할 것, 세상에 기대할 것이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어, 야곱의 아내들은 어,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주신 것만이 자기와 자기 자녀들의 에, 상속될 거고 공유할 것이다 말합니다. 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신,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의 자식의 것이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있는 것, 하나님께 드려진 것, 하나님이 취하여 가신 것, 그것만 우리의 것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가시 맞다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야곱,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행하신 일들을 다 준행하십시오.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아내들이 말을 하는 거죠. 십육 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언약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기대하고 또 지지하고 격려하고 협력하고 합력하고 그래야 될 줄 압니다. 언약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믿음으로 함께하고 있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그 길로 나가는 사람들이죠. 어, 아브라함에게는 롯이 언약, 그, 은혜와 언약의 복을 함께 누렸고, 이삭에게는 리브가가 함께 은혜와 언약의 복을 누렸죠. 야곱에게는 본문에는 레아와 라헬이 언약의 반열에 서고 그 자녀들도 함께 쓴다고 하는 것이죠. 이 땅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언약의 사람들과 함께 그 모든 반열에 서고 함께 믿음의 은혜의 여정 가운데 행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고 함께 오는 이들이 있는데 온전히 주님의 사랑으로 믿음과 은혜로 함께 나누며 기도하며 서로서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힘으로 용기를 가지고 영적인 은총으로 함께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지지하고 격려하고 또 기도하고 충고하고 힘을 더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그의 일행을 이끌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갑니다. 아내들과 열한 아들을 낙타에 태웁니다. 십칠 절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갑니다. 십팔 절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리하세. 여러분, 우리들과 함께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이 함께 천국의 은혜의 길, 약속의 땅의 길, 언약의 길로 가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보이지 않는 영적인 모든 축복들이 우리와 함께 좀 하나님의 나라로 향하여 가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야곱에게 있어서는 한 가지 부작용일까요? 부작용, 이런 좀 그런 모습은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이 수호신으로 조각상을 소지한 것입니다. 십구 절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라헬은 그의 아버지 드라빔을 도둑질했다. 그의 아버지 드라빔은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지 못하는 라반이 어, 그, 그 당시 부족 국가 또 이제 그 부족 마을 어, 또 가시, 그 이제 가정을 지켜주는 어, 신, 신적인 수호신으로 인형 우상을 만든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요즘에도 어떤 형상을 만들어서 거기다 빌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인형을 만들어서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뭐 묵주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다 드라빔에 속하는 것이죠. 라헬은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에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언약의 사람 야곱을 따르지만, 야곱의 사랑을 받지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지만 아직까지는 진리 가운데 서지 못했기 때문에 수호신 작은 우상 조각을 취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과 진리 말씀에 서지 못하면 미신에서 자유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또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미신에서 자유, 미신을 버리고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산다는 것은 너무나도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해박하게 밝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말씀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또 가는 곳에 우상과 미신과 샤머니즘과 토테미즘, 어떤 행운 뭐 그런 것들, 인간의 노력 이런 것들, 인간의 공로 이런 것들을 주장하는 곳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잘 가르치고 하나님의 성령님이 임하여지는 곳이 되도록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지고 쓰임받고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로 약자이고 불리한 야곱은 도망을 치듯 하란에서 떠납니다. 이십 절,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이십일 절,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어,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한지. 이십이 절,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야곱은 인간적인 생각이 또 드는 것이죠. 라반에게 분명히 간다고 말하면 어, 여러 가축들에 대해서 이번에 이전에 했던 것처럼 또다시 라반이 유리한 쪽으로 이 일을 결정할 거다. 그리고 그의 아내들은 라반의 딸이고 또 여종인 고로 여러 가지로 또 거래를 해올 거다. 일이 어렵게 될 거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생각을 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혜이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약자의 어떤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떤 모양으로든지 야곱은 약속의 땅을 향하여 언약의 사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음, 이 세상에 우리가 너무 미련두지 아니하고 어, 너무 기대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주님의 나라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의 은혜 역사의 현장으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우리 모든 에, 자녀들이 우리의 식구들이 늘 집으로 돌아오고 또한 우리가 매 하나님의 집으로 늘 나아가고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 약속의 천국의 땅으로 가는 우리의 걸음이 정말 날마다 은혜롭고 감사하며 힘있고 거룩과 영적인 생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 친구야, 생각해 보았는가? 정말로 천국 갈 수 있는지. 안녕 친구여, 세상 떠나갈 때에 칭찬하는 하나님 뵐 수 있는지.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이 계신가? 희미한 예감으론 평안을 얻지 못해. 예수님 알기 위해 얼마나 고민했나. 아직도 이 세상은 그렇게 기대하나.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어두운 죄로 아파하지 않는 곳.
가자, 집으로 가자. 내 아버지 기다리시는 그곳에. 아멘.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